지금 여기 현지 훈련을 와 있는데요. 저희 훈련이 끝나고 이렇게 볼링장에 와서 축구 선수들이 볼링 쳤을 때 과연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올지 한번 컨텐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지금 한 두 개씩 던졌는데 아, 굉장히 잘 치고 있어요. 오! 와! 와! 잘 쳐, 잘 쳐. 꼭 볼링장 좋아요. 어제 이곳에서 저희가 이겼고 오늘 또 한 번의 내기 펼쳐집니다. 아, 아쉬워요, 아쉬워요. 안 돼요, 오늘 잘. 아, 제가 일 번이고, 여기가 이 번, 그 실승이 삼 번, 셋이 사 번. 과연? 안 돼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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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 파란색깔 옷이 지금 엄청난 고수예요. 축구 선수인데 스핀으로 막 던져, 스핀. 어! 오케이! 오케이! 어? 아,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 한 개, 한 개. 간다, 던지기. <laughs> 실패! 아, 이거 좋아요. 버텼다. 와! 오케이! 오케이. 야, 그냥 확인 사살. 아! 망했다. 내 점수 깨지겠다, 얘한테. 아. 아, 나 일 등이었는데.
거의, 거의,
<laughs> 주세요. 마무리합니다, 마무리. 오케이!